안녕하십니까, 애독자 여러분. 자, 이번에는 일과 시로 보는 운명, 어, 계해일의 병진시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어, 본인 걸 알고 싶으시면 무슨 무슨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무슨 일에 대해서 이렇게 일주가 나오고요, 시가 쭉 나옵니다. 본인 걸 그 두 개를 보시면 어, 대략에 대해서는 운명을 알 수 있고, 어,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은 어, 여러분이 흉을 좀 많이 피해가서 좀 기를 좀 어, 취하셔라 이렇게 해서 이걸 지금 어, 육십 갑자 열두 개시를 찍으려니까 상당히 좀 많네요. 그래서 기간이 좀 길어졌습니다. 아, 지금 어, 한 칠백이십 개가 정도 돼 갖고 근 일 년을 지금 찍고 있는데 거의 다 이제 끝나갑니다. 계해일 마지막까지 와서. 그래서 계해일은 마지막이면서 또 시작입니다. 육십 갑자에. 그래서 어, 마지막이면서 시작이니까 또 계해일주가 그 종교라든지 역학이라든지 의사가 많아요. 왜냐하면 활인업도 많이도 하고 천문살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경우도 좀 있습니다. 재능과 재질도 많고 특히 머리가 좋다 그렇게 얘기하죠. 저도 계해일주인데 보니까 머리는 좋은 것 같아. 복이 없어 돈이 없어서 좀, 음, 돈에 맨날 절절 매지만은 머리는 그래서 저도 역학이고 뭐 공부를 어, 많이 했고 학교도 몇 개 나왔습니다. 제가 뭐 기술사도 있고 기사도 있고 여러 가지 자격증도 많은데 복이 없어서 <laughs> 돈이 없네요. 뭐 타고난 팔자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자, 또 신약사주라 제가 또 신강하면 좋은데 제가 원래 계해일 병진시입니다. 아, 여름생이고, 그래서 제가 좀 신약하게 타고나서 어떻게 또 금이 한 마리도 없어갖고 금만 있어도 좀 좋았을 텐데 뭐 아쉽죠. 뭐 타고났으니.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진의 원진기문 되고요. 음. 예, 또 진이, 진이 또 고장이잖아요. 수의 고장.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나마 있는 이 내 뿌리가 일로 좀 들어가니까 뭐 더 신약해지는 거죠. 어떤 사람은 그냥 신약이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극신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앞에 이제 월이 임오월이라서 그나마 요게 조금 보태줌이 좀 요소 튀어나와서 그래서 좀 뭐 간신히 먹고 산다 뭐 이 정도 어, 되겠지요. 자, 천간은 이제 수국화 밑에가 진해 원진 기문이니까 뭐 이렇게 부부 사이가 좋은 건 아닙니다. 아, 저도 뭐 그런데, 어, 요게 일지에, 예, 일지에 이 용신이 있어서, 어, 그래도 부부 사이가 좋은 거죠. 왜? 일지에 용신이 있으니까 진해 원진 기문이라도. 어, 그러니까 항상 일지는 부인자리라 부인자리가 그냥 좋아서 그냥 어, 산다, 싸우지 않고 산다. 뭐 그동안 우여곡절도 있었겠죠. 우리도 뭐 이혼한다 안 한다 그런 것도 있었죠. 자, 해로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봐요. 진해 원진 기문이 운 나쁠 때는. 어, 저도 운 나쁠 때 좀 그런 가능성이 높았는데, 자, 그러면 신약이니까 월이 금수, 어, 월이 되면 그래도 좀, 음, 어, 부자다. 근데 저는 이제 오월이 되다 보니까 오월은 계수로 보면 절궁이에요. 어, 그러니까 끊어져 있기 때문에 월하고 제가 힘이 좀, 음, 없다. 이제 금수월이 돼야 이 돈도 만지고 관도 만지는 텐데, 예, 저는 이제 여름생이라 좀, 음, 그건 좀 어렵다 이렇게 보고, 뭐 두 자식 중에 한 자식이 효도한다. 그러면 저는 이제 한 자식만 딱 낳죠. 음. 자, 일단 여자는 관이 이렇게 진해 원진 기문에다가 무기가 투출하면, 어, 제가 두 번 결혼하기가 쉽다. 그러니까 연월에 무기가 좀 있었다 이 얘기죠. 그러면 좀 그럴 수가 있다 이렇게 또 보시고, 어, 이게 해월인데 이제 술월 같으면 이제 아무래도 해월이 약해지죠. 더. 아, 이제 계해가 더 약해지죠. 술월 같으면 아무래도, 어, 종교 철학 쪽으로 가고 공부하는 쪽으로 가야지 사니까, 해월 같으면, 어, 그래도 수운이라 이게 좋은 거죠. 뭐 해해자행살 이런 건 안 됩니다. 왜? 좋으니까. 그때 보면 좀 약간, 어, 부귀하고 좀 살기가 좀 편하다. 아, 이렇게 보는데, 어쨌든 술의 천문살이라 의학이라든지 역학, 종교 쪽으로 가서 활인업으로 가서 많은 사람을 구제해야 되겠다 이렇게 또 보고, 여자 사주는 이제 아무래도 이게 계수이라 좀 나이 차이 많은 분하고 결혼할 수 있고, 특히 재혼할 땐 거의 뭐 스무 살, 뭐 삼십 살 차이 나는 사람들은 결혼하는 거 제가 봤습니다. 아, 그리고 사주 자체가 여름생 타면 재다 신약이 되기 때문에 그게 좀 별로, 어, 좋은 건 좀 아니죠. 뭐 재다 신약은 거의 뭐 부인 말을 듣고 부인한테 돈을 맡겨야지, 그러지 않으면 돈이 다 날아간다, 뭐 이렇게 얘기를 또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주, 진술, 충미, 어, 월이나 여름생은 재다 신약으로, 어, 어, 부인이 그냥 돈 관리하는 게 편타, 뭐 이렇게 또, 어, 보셔도 있죠. 음. 또 그러지 않으면 또, 어, 집에 풍운, 풍이, 풍운 이게 좀 나쁘니까 다 부인한테 맡기는 것이 좋다 보고, 계해는 음양 차차살이니까 외숙, 그러니까 어머니 형제들이 좀, 음, 안 좋게 된다, 쇠락하거나 좀 안 좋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게 술이 되면, 술이 되면, 어, 천라지망살도 되니까 법이나 형계통으로 근무하시면 많이 액땜이 된다, 구군강군 많이 피해간다, 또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할 수 있죠. 겨울철에는, 겨울철에 태어나시면 겨울생은 축이, 아니, 저, 저, 진이 극각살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 항상 아, 좀 주의를 하셔야죠. 눈길, 빙판길 이럴 때는 상, 항상 주의하시고, 여름생, 아, 저 봄생은, 봄생, 봄생은 해가 극각살입니다. 어, 봄생은 그러니까 운 좋을 때는 극각살이 발동을 안 하는데 운 나쁠 때는 발동하니까, 아, 항상 그걸 좀 주의하시고, 이제 겨울생 되면 이 계, 해, 진까지 전부 축축하잖아요. 그러면 이 병화가 이렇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을 항상 따뜻하게 해야지, 아니면 뭐 자대운이라든지 묘대운이라 이렇게 오면 풍도 걸릴 수 있으니까 항상 주의하셔라. 이렇게 여름생은 좀 덜하죠. 아무래도 화가 있는데 겨울생이 오면 신강해지면서 축축해지면 그 화기운에 대해서 문제가 좀 생긴다. 아, 요거 정도는 여러분이 좀 아시면 좋겠고, 또 그렇게 하셔야 건강에 좀 도움이 되고요. 어, 축축하고 이러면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춥거나 이러면 항상 배를 좀 따뜻하게 하시는 것이 좋고, 자, 인, 묘, 진, 생 여자는 이제 상, 부살이. 인묘진이니까 뭐예요? 이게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는 어, 인묘진, 음, 해, 아, 이, 이, 이거, 이거는 인묘진, 아, 축이, 인묘진생일 땐, 아, 축이 이 상부살이고요. 어, 또, 어, 신유술, 신유술, 신유술 생은, 그러니까 이제 원숭이띠, 닭띠, 개띠는 해가 상부살입니다. 이게, 이게 상, 음, 아니, 상첫살입니다. 상첫살, 상첫살. 상섯살이니까, 어, 그것도 좀 주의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만약에 금수가 이제 많으면 이 병화가 죽잖아요. 가정궁의 병화가 정재인데, 거기면 상처살까지 끼면 더 나쁘죠. 신유술생에 만약에 월이 금수로 돼서 신강하면, 어, 그럴 수 있다. 하니까 이제 상처살이 되면 항상 주의를 하셔야지. 여자가 이게, 좀 이렇게 수구, 화, 화생토로 빠지면 병화가 약하잖아요. 여기에 또 월이 금수면 그럼 부인이 항상 골골하고 힘들어하니까 그런데 신경을 좀 많이 쓰셔라. 이제 그런 뜻도 됩니다. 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후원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